마지막 길로 가자! 슈퍼맨 칼날에 도전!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외쳐라 모여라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동지여 모여라 희망찬 우리 공화당 승리의 함성을 함께 외쳐라. 찬란한 대한민국 빛나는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모여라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우리 공화당.
Stop, stop, 여긴 party time. 이제 계속 party time. We gon' rock, rock, rock 짜릿하게 난.
백오 년 지난 지금 대한민국을 이끌고 있는 지도자들, 그들은 과연 대한민국을 위해서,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서, 우리 민족을 위해서 무엇을 하고 있는가? 우리 공화당은 다시 한 번 더 그들에게 반문해 봅니다. 희생이 없는 용기는 만용입니다. 용기가 없는 지도자는 껍데기에 불과합니다. 희생도 하지 않고 용기도 없는 그러한 지도자는 대한민국을 자유통일국가로 이끌지 못합니다. 이재명의 민주당은 소위 말하는 비례대표를 깔면서 민주진보연대라는 틀을 쓰고 이석기 세력, 성남시장 당시의 동부연합 세력, 가장 빨간 세력들을 국회로 데려가려고 합니다. 한명숙 당대표 시절에 이정희와 손잡고 백년 전당을 만들겠다는 그때가 생각납니다. 좌파 시민단체 국회에 십분의 일도 안 되는 사람 들어갔는데도 보수 정권의 보수 정당들은 그들과 싸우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공개적으로 이석기 통진당 아류들을 국회로 데려가겠다는 이재명의 속셈은 뭡니까? 이제 국회를 붉은 국회로 만들겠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요즘 한동훈 비대위 체제의 국민의힘의 공천 과정을 보면서 최악의 이십일 대 국회의원들이 재공천받고 그들끼리의 공천 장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은 특히 대한민국의 헌법적 가치를 지키는 보수 지지층들은 이십일 대의 국민의힘, 그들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가장 무능하고 무책임하고 내로남불이고 용기 없고 권력에 굴종하고 불의에 굴종했다. 이렇게 우리는 그들을 질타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다시 벌써 삼 년이 남아 아직도 삼 년 남은 윤석열 대통령 정권에서 한동훈이라는 비대위원장이 대통령의 길을 가겠다고 그 무능한 무책임한 세력들하고 야합을 한 겁니다. 이재명의 민주당은 오팔육 전대협 세력 몰아내고 자기가 같이 했던 동부연합 한총련 세력들을 국회로 데리고 들어가는 겁니다. 전대협보다도 대, 더 친북 종북주의자들입니다. 보수의 국민 여러분들께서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 저는 총선 이후에 벌어질 일들이 눈에 보입니다. 한편으로 그 생각을 하면은 앞이 캄캄합니다. 불의에 저항하지 못하고 불의에 굴종하는 세력은 좌파들, 붉은 세력들하고 싸움도 하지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태극기를 들고 태극기의 진정한 애국심을 버려버린 전광훈 같은 부류들이 태극기 애국 동지들을 아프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 공화당을 중심으로 진정으로 진정으로 대한민국을 걱정하는 그러한 국민들은 있는 겁니다. 우리는 똑똑히 지켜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수 대통합을 하자는 것은 보수가 개혁하지 않고 보수가 변화하지 않으면은 언젠가는 좌파들한테 정권 뺏기고 언젠가는 나라의 자유가 없어지는 참혹한 상황이 예상되기 때문에 문재인 정권에 굴종했던 세력이라도 무능무책임한 무책임한 세력이라도 보수 대통합을 통해서 우리 공화당 중심으로 우리가 들어가서 팔 년간 아스팔트 투쟁을 했던 용기 있고 진실되고 정의로운 우리가 들어가서 보수 정당을 변화시키고 개혁하겠다는 그러한 진정한 애국심으로 그들에게 보수 대통합을 요청한 겁니다, 여러분.
최종적으로 이제 보수 대통합을 할 것인가 하지 않을 것인가 기다리겠습니다. 할 수 있는 상황은 다 한 겁니다. 뜻도 전달했고 용산 대통령실에도 얘기했고 한동훈 비대위도 다 얘기했습니다. 그들이 과연 좌파들과 같이 총선 이후에 벌어질 그러한 반대한민국 세력들과 같이 그렇게 국민들을 아프게 할 것인가? 그렇지 않으면은 보수 대통합을 통해서 변화와 개혁을 통해서 대한민국다운 대한민국을 만들 것인가? 그 결정을 빠른 시간 내에 하기 바랍니다. 백오 년 전 우리의 선배들이, 호국의 영령들이 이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초계와 같이 버렸던 그러한 애국지사들의 뜻을 따라야 합니다. 그들이 지켜왔던 이 위대한 대한민국은 위대한 국민들이 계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도자 몇 명이 대한민국을 이끌지 않았어요. 결국은 민초들이 일어나서 국민이 주인된 나라, 정의가 살아있는 나라, 자유가 살아있고 진실한 국민들이 진실한 말을 하는 나라, 이러한 나라가 우리가 요구하는 대한민국다운 대한민국입니다. 이제 여러분, 오늘 삼일절 백오 주년을 마련해서 맞이해서 국회의사당 방향으로 행진을 합니다. 그리고 국민의힘 정당과 더불어민주당 당 정당 정의당이 모여있는 그 지역으로 이동을 합니다. 더욱더 당당하게 우리 공화당이 옳았다는 것을 보여줍시다. 대한민국에 진실된 사람들이, 정의로운 사람들이 살아있음을 보여줍시다. 오늘 추운 날씨에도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출발하니까 카페에 있는 분들 빨리 다 나오세요. 저 안에, 마트 안에 있는 분들 빨리 나오세요. 출발합니다.
자, 여러분, 이제 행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피켓 드는 분들이 가장 힘들 텐데 조금 힘이 있는 분들은 피켓을 드세요. 보부도 당당하게 걸어갑시다. 껍데기 보수, 제발 이제 국민들 속이지 말고 붉은 오팔육을 중심으로 한 붉은 더불어민주당, 제발 국회에서 힘쓰지 못하도록 해야 될 시기입니다. 우리가 지켜왔던 팔 년의 세월, 그들은 무슨 짓을 했습니까? 대한민국 국민을 아프게 한 그 세력들에게 우리 공화당이 살아있음을 당당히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감사합니다. 결국은 우리 공화당이 주장하는 것은 뭡니까? 오로지 대한민국을 위하고 대한민국 국민을 위하고 그 국민 중에서도 소수 약자, 자영업자, 소상공인, 서민을 위한 그러한 정책이 필요한 거 아니냐. 박정희 대통령 각하 급속한 성장으로 부가 갈려진 것은 맞습니다. 이제는 어려운 분들에 대해서 정치가 제 역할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소위 정치 권력 기득권, 언론 기득권, 경제 기득권이 아니라 어려운 국민이 정당의 중심이 되어야 된다. 우리가 팔 년간 아스팔트에서 주장했던 것이 뭡니까? 자유가 살아있는 나라, 정의가 살아있는 나라, 진실을 말할 수 있는 나라, 그리고 안전한 대한민국을 통해서 모든 국민들이 행복한 그러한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팔 년간 아스팔트에서 싸웠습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대한민국을 붉게 물들일 때 국민의힘 국회의원 한 명도 그들과 저항하지 않을 때 우리 공화당은 아스팔트에서 문재인 정권 퇴진운동을 가열차게 싸웠던 거 아닙니까, 여러분? 앞으로도 대한민국의 정의에 헌법적 가치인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도전하는 자들이 있으면 우리는 반드시 그들과 싸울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십일 대 국회는 이재명의 민주당이나 무능무책임한 국민의힘이나 국민들이 평가할 때 최악의 국회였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의 민주당은 보수진보연합이라는 이름으로 새빨간 사람들을 국민을 속이면서 국회로 데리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그들은 통진당 이석기 계열이고 전대협보다도 더 무서운 성남 동부연합의 한총련 사람들 아닙니까? 국회가 입법 기능을 하는 것이 아니라 붉은 세력들의 아지트로 만들려는 겁니다, 여러분. 그때 국민의힘의 이번 공천은 국민들이 바라는 무능무책임한 사람, 기득권에 안주하고 있는 사람, 자영업자나 서민들을 무시하는 사람, 자기 가족만 생각하는 그 기득권을 버리지 못하고 기존의 최악의 이십일 대 국회를 답습하는 그러한 안타까운 상황이 된 겁니다. 국민이 바라는 시대교체, 세대교체를 발로 차버린 조용한 공천, 싸우지 않는 공천, 용기 없는 공천, 국민의 목소리를 무시한 공천, 그 결과는 이십일 대보다 이십이 대가 최악의 국회가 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우리 국민들은, 특히 우리 서민들은, 우리 청년들은 분노했지 않습니까? 이십일 대의 무능 무책임 부패한 사람들의 국회에 우리는 분노했지 않습니까? 그들에 대한 정리가 됐습니까? 그들을 공천에서 배제했습니까? 나라가 망하더라도 좌파 독재 정권이 대한민국의 헌법의 자유를 빼려고 해도 저항하지 않았던 그 사람들이 과연 옳았습니까, 여러분? 우리 공화당은 팔 년간 부패한 적 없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대한민국 정의가 무너질 때 우리 자신을 위하지 않고 불의의 세력들과 싸운 겁니다. 우리 공화당은 대한민국의 헌법적 가치가 무너질 때 반대한민국 세력, 반자유민주주의 체제 세력, 그들과 목숨 걸고 싸운 겁니다. 누가 옳았습니까?
무능, 무패, 무책임, 부패스러운 정치꾼들이 옳았습니까? 그렇지 않으면은 정의의 깃발을 들고 대한민국의 깃발을 들고 대한민국 국민만을 위하여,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만을 위해서 목숨 걸고 싸운 우리 공화당이 옳았습니까? 우리가 옳았습니다. 그들이 아무리 국민을 속이고 그들이 아무리 자기 권력욕에 눈이 멀어 국민을 내팽개칠 때 우리 공화당은 더더욱 뭉쳐야 됩니다. 더더욱 국민들을 설득해야 됩니다. 이제는 기득권의 나라, 정치 기득권, 권력 기득권, 언론 기득권, 경제 기득권의 나라가 아니라 우리 모든 국민들이 행복한 그러한 나라를 만들어야 됩니다. 우리 공화당이 그 뿌리를 박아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정의가 살아있음을 보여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진실이 살아있음을 보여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대한민국다운 대한민국을 만들려는 국민이 있음을 우리가 보입시다. 더더욱 당당하게 그들과 싸워나갑시다. 국민의힘에 다시 한 번 더 촉구합니다. 우리는 저 조원진이나 많은 우리 동지들이 내가 무엇을 하겠다 전혀 없습니다. 단지 하나, 저 좌파 세력들이 대한민국을 입법기관인 국회에서조차 붉게 물들이려는 그러한 음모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회가 누구부터 바뀌어야 됩니까? 바로 보수 정치인부터 바뀌어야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이익이 아니라 보수 정당의 변화와 개혁을 요구하는 겁니다, 여러분. 보수 정당이 깨끗해야 되지 않습니까? 보수 정당이 자기나 자기 가족이 아니라 국민들한테 희생하는 용기를 가진 그러한 정치인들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공화당은 요청하는 겁니다. 국민들로부터 멀어진 무능, 무책임, 내로남불, 불의, 부패, 그러한 보수 정당이 아니라 나라와 민족과 국민 앞에 당당한 정의의 보수 정당을 원합니다. 그래서 국민의힘한테 보수 대통합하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판단은 국민의힘이 알아서 하세요. 오늘 국민의힘 당사 앞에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여러분들 가지고 지금의 국민의힘의 국회의원을 가지고는 개혁도 혁신도 변화도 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우리 공화당이 팔 년간 아스팔트에서 만났던 많은 국민들의 목소리, 그들의 분노, 그들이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 우왕좌왕 힘들어하는 그러한 상황 종식시켜야 됩니다. 이제 우리 국민들이 함께 웃으면서 미래의 희망을 얘기할 수 있는 그러한 대한민국으로 만들어 갑시다. 국민의힘도 이러한 대변화, 대개혁, 대혁신의 길에 동참해 주기를 바랍니다. 보수가 변하면서, 보수가 개혁하면서 좌파 정치인들도 개혁을 합시다. 그들도 따라오도록 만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오늘 추운 날씨에 보수 대통합이 왜 필요하고 보수 정치인과 보수 정당이 왜 변화해야 되고 개혁해야 되는가? 그것을 전달하기 위해서 이렇게 여의도까지 온 겁니다. 동지 여러분, 동지 여러분, 자신 있습니까? 우리가 옳았습니까? 우리가 반드시 이깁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준비되셨습니까? 가시밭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그분의 위대한 결단, 용기, 자유, 정신, 그러한 정신을 우리가 가슴에 새깁시다. 박정희 대통령의 구국강병 정신 계승하여 대한민국의 붉은 세력 없는 그러한 나라 만듭시다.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하자!
나는 자랑스러운
Stop, stop, stop. 여긴 party time. 이대로 계속 party time.